네, 안녕하세요, 엘림입니다. 차가 바뀌었죠? 네, 차가 바뀌었습니다. 드디어 제가 드림카로 꿈꾸던 S클래스로 넘어왔습니다. S 삼오공 long, 어, 디젤 four matic long body입니다. 사륜구동의 long body이고요. 오늘은 파텍필립 칼라트라바, 네, 지금 운전 중이기 때문에 어, 너무 많이 이렇게 찍을 순 없고요. 지금 앞에 어, 흰색으로 에이치유디가 보이네요. 아, 광안리 쪽으로 가고 있는 그런 길입니다. 상당히 도로가 보시면 약간 로만 도로 같아요. 로마의 로마 도로 같습니다. 아, 확실히 E클을 타다가 넘어와서 그런지 몰라도 아, 확실히 차급 차이가 많이 나네요. 정말 조용하고 정말 강력하고 뭐 여러가지 뭐 이런 어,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엘이디 정말 뭐 이런 것들, 옵션들 이런 거 하나하나들이 전부 다 아주 좋습니다. 이제 원래 워치푸어였는데요. 요번에 이 차를 바꾸면서 아, 워치푸어가 아니라 카푸어가 됐습니다. 이제 뭐 하우스푸어에다가 워치푸어에다가 카푸어에다가 이거 완전 뭐, 아, 그래도 저 위에 앞에 이 저 벤츠 별 로고를 보고 있으니까, 제가 탔었던 E클래스 아방가르드는 이제 별이 그릴에 박혀 있죠. 그래서 그런 걸 잘 못 느꼈었는데 확실히 앞에 이렇게 있는 걸 보니까 느낌이 좀 색다릅니다. 어떻게 칼라트라바랑 S클래스랑 잘 어울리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세한 뭐 유튜브는 뭐 찬찬히 좀 찍기로 하고요. 운전 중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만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엘미였습니다.